작전과장입니다. 복장도 열대지방이나 혹서기이기 때문이라고 해서 단순하게 하계용 복장만으로 결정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만일 정글 지역이나 산속 깊숙이 진격한다면 독충이나 독사에 대처하기 위해 긴 소매를 착용합니다. 또한 작전 지역이 평소에 온화한 기후라고 하더라도 표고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잠깐 상식으로 표고란 바다면이나 어떤 지점을 정하여 수직으로 잰 일정한 지대의 높이를 말합니다. 표고, 즉 해발 고도가 100m씩 높아짐에 따라 일반적으로 기온은 약 0.6도씩 하강합니다. 더군다나 표고가 높아질수록 기압도 낮아지고 기상 변화도 빈번해집니다. 바람 또한 많이 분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산악지대가 많은 한반도에서도 마찬가지로 한여름이라고 하더라도 고도가 1000m 전후의 경우 야간 기온이 급강합니다. 주간 기온이 30도씨였던 것이 거짓말처럼 15도씨 이하로 떨어지게 됩니다. 게다가 남한 지역도 험준한 산악지형이 많지만 아시다시피 북한 지역은 더더욱이 심하죠. 이때를 위해 사전에 보온 대책을 강구해야 합니다. 방수가 되는 바람막이 정도의 점퍼나 긴팔옷 정도가 좋습니다. 따라서 군장 바닥쯤에는 반드시 한두 장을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이때 같은 부피라면 두꺼운 옷 한 장을 챙기는 것보다 얇은 옷 두 장을 챙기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필요시 전우와 공유할 수도 있고 다른 용도로 활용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참고 바랍니다. 그러나 평지에서 습도가 높은 열대야가 계속된다면 긴 옷은 굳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경우 여백의 공간에 갈아입을 티셔츠와 양말을 더 휴대하도록 합니다. 사막지대의 경우 기온의 변화는 더욱 극단적입니다. 통계에 의하면 주간에는 약 55도씨이고 야간에는 약 5도씨로 하루에도 약 50도씨 이상 차이가 나는 경우도 빈번하다고 합니다. 주간에 55도씨라고 해서 하계 복장만을 휴대했다가는 야간에 혹독한 추위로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햇볕에 탄 피부가 화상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피부 노출에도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하라 사막의 특수부대라고 하면 해가림 모자에 외투를 입은 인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막을 잘 모르는 사람이 보면 사막에서 두터운 천으로 만든 외투를 입고 있으면 멍청한 짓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습도가 제로에 가까우므로 공기가 건조해서 땀이 난다는 느낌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즉 햇빛을 직접 받아 화상이나 일사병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면 아무 이상이 없다는 말이죠. 외투를 입은 채로 모포 위에 누우면 한밤중의 추위에 끄떡없이 외투가 위력을 발휘합니다. 해외 특수부대의 외투도 오랜 역사 속에서 경험으로부터 얻은 지혜라고 할 수 있죠. 다음.